안녕하세요. 최정인입니다. 오늘은 OK저축은행 브리온의 클로저 선수 모셔봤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OK저축은행 브리온의 미드를 맡고 있는 클로저 이지현입니다.
앞선 경기 승리 소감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DK가 라이즈 그룹에서 되게 잘하는 팀이고 경기 많이 하는 팀이었는데 저희가 이번에 뜻하지 않게 이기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승리 예상하지 못하셨나요?
네, 예상 못하고 되게 그래도 엄청 질 것 같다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그래도 네, 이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좀 휴식 기간이 있었는데요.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MSI나 EWC 같은 이제 대회가 되게 많았잖아요. 그래서 보면서 이제 저희도 휴식 기간이지만 이제 공부도 많이 하면서 메타 파악해가지고 열심히 연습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승리를 가져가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레전드 그룹, 라이즈 그룹으로 나눠서 경기를 진행하는데요. 이 바뀐 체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이즈 레전드 그룹이 이제 나뉘게 됐는데 라이즈 그룹에서 저희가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다 이겨가지고 라이즈 그룹의 왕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3라운드부터 이제 듀크 감독님이 함께하게 됐는데요. 감독님이 오시고 좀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일단 감독님이 되게 착한 형 느낌이셔서 다들 되게 편하게 얘기도 잘 하고 네, 생각보다 그리고 미드 감수성이 되게 있으셔가지고 <laughs> 저랑 이제 얘기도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인상을 보니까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지금 브리온에서의 클로저 선수 역할이 좀 궁금한데요. 어떤 방향성을 잡고 있는 건지.
네, 저는 아무래도 이제 오래 했다 보니까 상수 역할로 최대한 잘해줄 생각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상수 역할을 보여주고 계세요. 네, 1세트는 좀 아쉽게 졌지만 2세트부터 반격을 보여주셨습니다. 디플러스 기아를 상대로 초가스를 <laughs> 고르셨는데요. 초가스 픽이 조합적으로 좋아 보이셨나요?
조합적으로도 되게 좋고 솔직히 모건 선수가 사이온, 초가스 이런 탱커 챔피언 잡을 때 진짜 뭔가 전투력이 한 두 배는 상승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믿고 픽했던 것 같습니다.
3인 침묵을 보여주시기도 했는데요. 2세트 초반에는 좀 팽팽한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용한타에서 대승을 거둔 후에 좀 유리한 흐름을 확 가져올 수 있었는데요. 어느 순간에 좀 승리를 확신하셨을까요?
사실 신드라가 저는 한 번도 죽으면 안 되는 챔피언이라 생각하는데 근데 그런 걸 이제 폴로 선수가 저는 솔직히 제가 신드라였어도 당했을 만한 약간 좀 벼락 같은 인식을 보여줘가지고 제가 봤을 땐 그때 이제 신드라의 플랜이 좀 꼬였을 것 같거든요.
오.
저는 그래서 폴로 선수가 너무 잘해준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3세트에서는 좀 카시오페아를 고르면서 강하게 나섰습니다. 카시오페아로는 좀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고자 좀 고르셨는지.
일단 리신 라이즈라는 픽을 쇼메이커 선수, 루시 선수가 정말 잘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초반부터 되게 거세게 몰아붙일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다른 거 뭐 빅토르 이런 걸 하면 좀 많이 밀릴 수도 있겠다. 카시오페아 같은 거에서 초반부터 같이 세게 나가자 해서 픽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또 승리를 따내셨습니다. 오늘 같은 팀 크로코 선수가 POM을 받으셨는데요. 좀 동의하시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
원래라면 동의를 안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진짜 반박의 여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트런들로 아주, 네. 이번 시즌에 플레이오프 진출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좀 팀적으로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다가도 저희가 이제 1세트처럼 좀 유리한 게임을 좀 역전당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저희가 체급 자체는 라이즈 그룹에서 이제 되게 좋은 편이라 생각해가지고 좀 이제 깔끔하게 이기는 연습만 하면은 다 잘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3라운드에서 좀 가장 신경 쓰이는 팀이나 미드 라이너가 있을까요?
솔직히 가장 신경 쓰이는 미드 라이너는 쇼메이커 선수였는데 이겨서 다행인 것 같고, 가장 경계되는 팀은 아무래도 제 원래 팀이었던 BFX가 네.
아, 이겼네요. 아, 네. 그렇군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실 마지막 경기를 저희가 이제 하기 전에 져가지고 너무 죄송했었는데 이번엔 개막전에 승리를 따냈잖아요. 그래서 보답해드린 것 같아서 너무 좋고 항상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클로저 선수 만나봤습니다.